사람들은 저마다 하나의 우주예요. You believe or not, we are the universe. 우주의 창조자는 바로 당신이에요. You believe.
풀뿌리 대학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이 가진 특성을, 정체성을, 특히 정체성을 회복하는데 그 중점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주의 창조자는 바로 당신이에요. You believe or not, we are creators. 거울 속에 날 항상 믿어요. 내가 꿈꾸는 그대로, 내가 바라는 그대로 우주를 만들어 간다면 당신은 그곳에서, 당신은 그곳에서 무엇을 시작할 건가요?
풀뿌리 사회학교는 청년들이 함께 성장하는 곳입니다. 청년이라는 것은 단순히 나이가 어린 사람이 아니라 사회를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는 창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어렸을 때부터 자기 꿈을 어, 더 실현할 수 있는 그 꿈을 키워주고 그 꿈이 이 사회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 자기 개인적인 꿈이 아니라 자기 개인적인 꿈을 이룸으로써 이 사회가 더욱더 여러 사람들이 사회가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학교로서 우리 학교는 다른 대학들과 어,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 마을을 밝히면서 청년 공동체를 일깨울 수 있는, 그리고 미래를 읽어내는 조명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항상 믿어요.
내가 바라는 그대로, 내가 바라는 그대로.
지역이 자기를 탈환하는 것, 자기를 형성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지역의 젊은이들에게 자기 정체성뿐만 아니라 지역의 정체성을 만드는 촉매 역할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
나가서 이 사회에서 자기만 뭐 살아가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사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학- 학생들, 그런 사람들이 모인 학교가 우리 풀뿌리 학교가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앞으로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